지방 소멸 이런 이야기도 있고, 그래서 이걸 극복하는 길은 이제 거리감을 없애는, 지역 간의 격차를 없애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웹 3.0을 통해서 현실이 가상 인터넷과 같이 연결되는, 현실과 가상이 사회활동이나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을 만드는 겁니다. 경북이 다시 지역을 초월해서 일어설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리라 생각합니다. 우리 도의 행정 자체를 디지털로 다 전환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챗 GPT가 나왔는데 챗 경북을 만들었습니다. 이제 챗 경북은 거기에 모든 일을 한 7, 80% 챗 경북으로 일을 할 겁니다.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메타버스 한류 전당, 메타버스 신라 왕영, 그 메타버스 상에서 구현하는 일들을 경북에서 먼저 정부를 주도해 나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메타버스 상에서 새로운 세상을 만드는 일들을 하고 있고, 그래서 세계에서 한류가 일어나는 근본 지역이 경상북도입니다. 이 한류를 더 확산시키는 일들을 메타버스 공간을 통해서 열심히 하고 있다는 말씀.